익명의 메일. 그날 밤 늦게 호민의 비서 메일함으로 한 통의 익명 편지가 도착했다. 제목 진짜 피해자는 우리입니다. 저는 수성테크 인턴 전형에서 최종 탈락한 지원자입니다. 면접장에서 인사팀장이 직접 연락드릴 수도 있다는 말을 들었지만 아무런 연락도 없었습니다. 대신 합격자 명단에 제 면접 시간 바로 다음 순서 지원자가 있었습니다. 나중에 알았죠. 그가 전무님 아들이란 걸. 민호가 고개를 들었다. 회장님, 이건 언론에 새면 감당 안 됩니다. 그래서 숨기자는 겁니까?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내부 기강이. 호민이 그의 말을 자르며 말했다. 지금 이 순간 누군가는 평생의 기회를 빼앗겼습니다. 그 피해자가 우리 회사로 인해 좌절했다면 그건 범죄입니다, 실장님. 내부 조사단 구성. 이틀 뒤 수성그룹 공식 채널에 공지문이 올라왔다. 수성그룹 공지 인턴 채용 전 과정 외부 감사 착수. 수성은 이번 사안을 중대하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외부 법률 전문가, 시민단체 대표, 언론인, 그리고 청년 지원자 대표가 참여하는 공정채용 조사단을 구성합니다. 사회는 술렁였다. 대기업이 내부 감사를 외부에 맡겼다는 파격적인 결정. 언론은 연일 수성의 변신, 호민 회장의 승부수라는 제목으로 다뤘다. 그러나 그 결정이 내부 세력에게는 선전포고로 받아들여졌다. 수성의 그림자. 며칠 뒤 민호가 긴급보고를 들고 들어왔다. 회장님, 이상한 움직임이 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조사단에 참여 예정이던 변호사 2명이 갑자기 사임했습니다. 그리고 인사팀 내부 서버 일부 로그가 삭제됐습니다. 호민의 눈빛이 날카로워졌다. 증거인멸이군요. 민호가 고개를 끄덕였다. 내부 누군가가 조사단보다 한 발 앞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호민은 천천히 의자에서 몸을 일으켰다. 좋습니다. 그들이 그렇게까지 숨기고 싶은 게 있다면 이제 내가 직접 찾아보죠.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호했다. 그리고 그 말이 또 다른 폭풍의 시작이었다. 다음 화 예고. 지워진 로그, 삭제된 서버, 사라진 증거, 그리고 내부 고발자. 호민은 그 어둠 속에서 수성의 가장 깊은 부패의 뿌리를 마주하게 된다.